안녕하세요. 어, 우리 곁을 떠난 어, 배우 안성기 씨가 어, 자식에게 이런 편지를 어, 남겼답니다. 일곱 가지예요. 어, 첫 번째는 겸손하고 또 정직하며 또 사랑할 줄 알고 최선을 다하며 약속을 지키고 또 여섯 번째 슬픔을 다스리며 용기를 잃지 말고 어, 도전하기 바란다. 음, 그러면 나아갈 길이 보일 것이다. 이렇게 아들에게 편지를 남겼다고 합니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어, 첫 번째 상품은 어, 베스트예요. 요거는 이제 바탕이 지금 여기다가 놔뒀는데 똑같은 거 어, 바탕이 네이비 컬러의 꽃 베스트예요. 제가 어제 이거 바탕 아이보리를 했었는데요. 어, 그때 좀 약간 실수로 가격을 잘못 말했더라고요. 요거는 가격이 이만 구천 원이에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 오십칠이고 기장 오십칠이고 요거는 칠십칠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보시면 요렇게 네이비 컬러 바탕에 이렇게 꽃 너무 핑크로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요거는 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어, 가격 이만 구천 원이고 또 한 가지 실수한 것도 말씀드릴게요. 그때 요거, 요거 그레이 요거, 요거 베스트 할 때 요거, 음, 이거 할 때 이거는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인데 제가 또 그때 잘못 말해서 이만 구천 원이라 그랬더라고요. 요거는 이만 오천 원이에요. 요거 칠십칠 사이즈고 약간 펄감이 있어가지고 이거 입으면 되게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앞에 이렇게 되게 이렇게 반짝이게 돼 있고 지금 반짝반짝하는 게 보이죠? 이거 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레이가 제일 예쁜 것 같더라고요. 요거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칠십칠 사이즈예요. 그리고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은, 이 번은 스커트예요. 이거 이제 겨울 스커트인데요. 이거 이렇게 겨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어, 여기 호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이거 원단이 겨울 거여서 되게 따뜻한 거고요. 이제 오트밀 컬러 그런 컬러고요. 이거 허리는 어, 칠십칠까지 돼요. 이거 허리가 육육칠칠 다 입으실 수 있고요. 이거는 기장은 음, 팔십이예요. 그래서 요거는 겨울용이어서 되게 어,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 이거 스커트 되게 도톰해요. 요것도 굉장히 고퀄이어 가지고 이거는 음, 가격 삼만 오천 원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끝에 이렇게 프릴이 있고요. 어, 예뻐요. 예쁘고, 어, 따뜻하고, 어, 또 실용적이고 그래요. 요거는, 어, 삼만 오천 원이고 제가 이렇게 대보면은 예, 롱, 롱이죠. 팔십이니까, 어, 좀 긴 편이고 그리고 삼 번 보여드릴게요. 어, 삼 번은, 어, 이거 이제 패딩이거든요. 패딩 베스트인데 여기 주머니 있고 요거 지퍼 다 열리는 거고, 이거 어 그저께 이거 블랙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어 좀 주문하신 분이 많았었는데 이게 이제 다, 다 품절됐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지금 똑같은 걸로 이제 여기 어 아이보리 컬러예요. 이것도 이거 reversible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겉 이렇게 패딩 쪽으로 입어도 되고요. 또 반대로 반대로 하면 이렇게 퍼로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되게 이게 퍼가 되게 굉장히 어 고급지게 되어 있어요. 이게 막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그런 퍼예요. 요거는 이제 주머니 있고요. 요거 사가신 어, 구입하신 분들이 그때 블랙 구입하신 분들이 다 너무 좋다고 연락 왔었어요. 이거 너무 이제 퀄리티 고퀄이고요. 이거 이제 퍼를 이쪽으로 입어도 되고 이제 패딩을 겉으로 입고 그럼 또 퍼가 안으로 들어오면 또 이것도 따뜻하니까, 그리고 되게 보들보들해요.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윤기가 좌르르 흐르고 딱 봐도 딱 비싸 보여요. 이거는 어 가슴 단면 오십육이고 기장 오십육이고 요거 칠십칠 사이즈고요. 어, 가격은 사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오 번, 사 번 보여드릴게요. 사 번은 요거 면티예요. 이거 약간 크림색 면티고요. 줄이면이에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 오십칠, 기장 육십오, 맨투맨이에요. 이렇게 돼가지고 칠십칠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뒤에 요렇게 여기 이렇게 레터링 요렇게 되어 있고 예뻐요. 요거는 가격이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은 아우터예요. 이거는 이제 그레이 컬러 오리털이에요. 오리털로 그레이 컬러고 여기 이제 호주머니 여기 있어요. 어, 여기, 여기 호주머니 있고요. 그리고 어, 여기 카라 쪽은 이렇게 약간 니트로, 그레이 니트로 되어 있고요. 옷이 좀 가벼워요. 가볍고 만약에 이제 허리 조이고 싶으면 여기 허리 스트링 조절하는 거 있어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오, 기장이 오십육. 요거는 칠십칠 사이즈고요. 요거 가격은 어, 삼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사-, 육 번 보여드릴게요. 육 번은 요거 브라운이고요. 요거 브라운, 어, 베스트인데 이게 이제 모자가 있어요. 여기 퍼가, 퍼로 된 이렇게 후드 이렇게 모자가 있고요. 앞에는 이제 지퍼로 전체 열리는 거고요. 요거는, 어, 여기 주머니, 호주머니 여기 이렇게 있어요. 있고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오십오, 어, 기장이 오십육. 이거는, 음, 칠십칠 사이즈예요. 그리고 요거는, 어, 되게 고, 고퀄이에요. 많이, 많이 고퀄이에요. 이렇게 많이 고퀄이고, 이거는, 어, 펄을 만져보면은 이거 너무 좋구나. 그냥 보기만 해도 이거 되게 비싼 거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옷이에요. 요거는, 음, 칠십칠 사이즈고 가격은 요거 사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칠 번 보여드릴게요. 칠 번은 이렇게 화이트, 아이보리하고 블랙하고 있어요. 이렇게 아이보리하고 블랙하고 있는데 이거 이제 가디건이에요. 보시면 여기 단추 다 열리고 단추 금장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단가라인데 이거는 막 두꺼운 단가라 아니, 어, 가, 가디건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딱 적당한 두께감이에요. 얇지도 않고 두껍지도 않고 적당한, 어, 두께감이고요. 이거는 사이즈가, 음, 가슴 단면이 오십이, 기장이 오십사. 그래서 요거는 오십이니까 육십육부터 딱 맞는 칠십칠까지, 육십육 반, 육십육, 육십육 반, 딱 맞는 칠십칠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요거는, 어, 가격이 요거는 이만 천 원입니다. 요거 이제 아이보리 컬러의 블랙 라인 있는 거 있고, 요거는 블랙이에요. 블랙에 이렇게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어, 퀄리티 되게 좋아요. 고퀄 라인이고, 어, 소재 좋고, 이거는 보풀나지 않는 그, 그런 옷이고요. 그리고, 음, 팔 번 보여드릴게요. 팔 번은, 어, 안에 되게 따뜻하게 되어 있는 베스트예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오, 기장이 오십구. 요거 칠십칠 사이즈고요. 보시면 여기 주머니 여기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안쪽에 이렇게 누빔, 누빔으로 되어 있고요. 되게 따뜻하게 되어 있어요. 안쪽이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누빔으로 돼가지고 따뜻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리고 가볍고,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고급진 거. 요거 백화점 상품이고요. 요거는, 음, 사이즈는 칠십칠 입으실 수 있고 허리 여기 어, 스트링 조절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허리 좀 조여서 입으셔도 되고요. 요거는 옷이 좀 많이, 좀 많이 좋아요. 만져보면은 되게 보들보들하고 따뜻하고, 어, 이거는 이제, 어, 봄, 가을도 괜찮게 입으실 수 있고 겨울도 괜찮고, 이거는 아우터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어, 가격이 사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구 번 보여드릴게요.
구 번은 요거 오늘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베스트를 많이 하게 되는데 요거는 그레이 컬러 뽀글이, 뽀글이 베스트예요. 이거 앞에 지퍼 다 열리는 거고요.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 오십칠, 기장 오십오. 그러니까 이거는 칠칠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여기 호주머니 있고 요렇게 돼 있어요. 이거 예뻐요. 그레이 컬러고 뽀글이로 예쁘게 되어 있고 따뜻하고. 이거는 가격이, 어, 삼만 구천 원이에요. 요거는. 그리고 십 번 보여드릴게요. 십 번은 아까, 어, 오 번에 그레이 컬러 했던 거하고 같은 똑같은 건데 이거는 이제 베이지 컬러예요. 요거 오리털이에요. 베이지 컬러로 오리털. 이거 똑같은 걸로 마네킹이 입고 있는 거는 블랙이에요. 컬러가 세 가지인데, 어, 그레이가 있고 베이지가 있고 마네킹 입은 블랙이 있고 그래요. 요거 이제 요, 요거 여기는 이제 니트로 돼 있고 예쁘고요. 이 안에는 이제 요것도 이제 따뜻하게 되어 있고 요거는, 어, 여기 호주머니 있고요. 요거 가벼워요. 가볍고 따뜻하고 요거 허리 조이시려면 스트링 조절하는 거 있고 그래서 요거는 오리털이고 또 요거 가볍고, 어, 베이지, 그레이 또 이렇게 블랙. 요거 가격은 삼만 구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십일 번은 요거 트윌리예요. 어, 요런, 요렇게 요게 트윌리 스카프인데요. 요거 두 가지 컬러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약간 코랄색 컬러로 이렇게, 어, 한쪽은 요렇게, 요렇게 돼 있고요. 또 반대로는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요러, 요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약간 코랄색. 그래서 이제 양쪽으로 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사이즈는 가로 세로가, 어, 가로가 십사, 세로가 사십칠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난번에 실크 스카프는 약간 정사각형이었고 요거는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좀 길게 하는 거예요. 길게 하는 건데 요거는, 어, 이렇게 통이 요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통이 돼 있어 가지고 요렇게 요 안에다가 선물 포장으로 비닐해 가지고 요거 이제 선물하시기도 되게 좋아요. 요 통에다 요렇게 넣어 가지고 이렇게 선물하시기도 괜찮은 그런 거고요. 어, 색깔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방금은 연코랄이었고요. 이건 옐로우예요. 이것도 이제 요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노-, 옐로우 요렇게 돼 있고요. 뒤로 뒤집으면, 뒤집으면 요렇게 돼 있어요.
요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양쪽으로 하고 또 이게 약간 쨍한 노랑이어서 요거는, 음, 포인트 주기에도 좋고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길게 길게 하시는 거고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하시게 되면 여기 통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드리니까 이거 선물하기도 괜찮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통도 되게 예쁘고 <laughs> 그래요. 이렇게 해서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트윌리 만 오천 원이고요. 그리고, 어, 그리고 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십이 번은 요거 블랙이에요. 블랙 어, 후드 집업이에요. 여기 모자 이렇게 있고요. 요거 스-, 지-, 지퍼 다 열리는 거고, 요거는, 어, 비스코스가 오십 퍼센트 들어있어서 소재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보풀 안 나는 거예요. 왜냐면은 비스코스도 들어있고 오십 퍼센트, 또 레이온도 들어있고 해서 보풀 별로 없는 그런 니트고요. 블랙이고, 요거는, 어, 여기 호주머니는 여기 이렇게 호주머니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사이즈가, 어, 가슴 단면이 오십오, 기장이 육십일. 그래서 요거는 칠십칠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이 오십오면 가슴 둘레가 백십이거든요. 요거 칠십칠 입으시면 되고, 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십삼 번은 요거 그레이 컬러, 좀 진한 그레이 컬러 요거 니트인데 앞에 이제 꽃이 있어요. 요거는, 음, 별로 이렇게 보풀 나지 않는 그런, 어, 소재예요. 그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 되게 보들보들하고 폭신폭신해요. 요거는 사이즈가, 어, 이거는 팔십팔까지 돼요. 가슴 단면 육십, 기장 오십사여서 칠칠팔팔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요런 식으로 니트가 되게, 어, 되게 뽀송뽀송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음, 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십사 번은, 어, 요거 네이비 바탕에 요거 까멜 컬러로 이렇게 호주머니 돼 있는 건데, 어, 지난, 이거 저기 또 좋아하시는 분 많더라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어, 이게 지난번에 한번 하고 다시 또 입고 재입고 돼가지고요. 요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칠이고, 어, 기장이 오십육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약간 큰 니트 티고요. 여기 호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요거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요거는, 어, 사이즈가 칠십칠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요건 요렇게 니트예요. 요렇게 티는 아니고 니트예요. 요거는. 그리고 그리고 십오 번은 이거는 블랙 퍼 아우터인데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팔이고 기장 육십일이어서 어, 칠십칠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칠십칠 제일 좋고요. 요거 기장감도 좋고요. 여기 이제 호주머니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이렇게 호주머니 있고요. 앞에 지퍼 다 열리는 거고, 이거 요새는 에코퍼가 정말 잘 나와요. 그래서 에코퍼 이렇게 저렴하게 잘 입으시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어, 요거 퍼도 이게 소매도 이렇게 예쁘게 돼 있어가지고 이거 활동하기도 좋고, 이게 소매 괜찮아요. 그래서 블랙이니까 이게 그냥 편하게 입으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블랙 퍼, 요거는 음, 가격은 오만 삼천 원입니다. 되게 퀄리티 고퀄이고, 어, 되게 이제 받아보시면 만족할 만한 그런 좀 퀄리티 좋은 그런 옷이에요. 그리고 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십육 번은 요거 그레이 가디건인데요. 요거는, 어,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패턴 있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입기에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 오십삼, 기장 오십삼. 요거는 칠십칠 사이즈고요. 요거 세일해가지고 만 구천 원 드릴게요. 보시면 요렇게 돼 있어요. 이거 색깔 예쁘고 소재도 되게 좋고 그래요. 그리고 육육칠칠 입으시면 돼요. 그리고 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십칠 번은 요거 버건디 가디건이에요. 버건디 컬러 가디건이고, 요거는 사이즈가 이거는 가슴 단면 오십삼, 기장 오십오. 요것도 칠십칠 사이즈예요. 요것도 이제 버건디 컬러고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고, 요거는 가격이 만 오천 원입니다. 세일했어요. 그리고 이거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그리고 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십팔 번은 요거, 어, 이거 면티예요. 블랙 후드 면티인데 앞에 여기 캥거루 주머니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앞에 이런 식으로 레터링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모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후드고, 이거, 이거는 이제, 음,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오십사구, 기장이 육십오예요. 그래서 기장감도 엉덩이 다 덮는 기장이고, 요거 사이즈는, 어, 요거 칠십칠 사이즈예요. 그래서 요거는, 음, 가격 만, 이것도 세일해가지고 드릴게요. 세일해가지고 요거 만 칠천 원입니다. 요것도 되게 옷 좋아요. 그리고 이거, 어, 이거는 니트 아니고 이거는 면이에요. 면이 되게 좋아요. 되게 이렇게 퀄리티 좋은 면이고요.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옷이고요. 그리고, 음, 십구 번 보여드릴게요.
십구 번은 요거, 어, 요거 집업인데요. 요거는 사이즈가 작아요. 육육 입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집업이고 보시면 이렇게 소재가 되게 좋더라고. 고퀄이고 이거는, 어, 가격이 아, 한 삼만 구천 원 정도 해야 되는 건데 세일해서 드릴게요. 요거는 육십육 사이즈가 입으시면 되고 오도 물론 돼요. 오오 육육 입기 딱 좋고요. 요거는 세일해서 이만 구천 원 드릴게요. 원래 삼만 구천 원 하던 건데요. 요렇게 너무 좋아요. 이거는 퀄리티 굉장히 좋아요. 사이즈가 이렇게 크지 않으니까 오오 육육 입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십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 번은 아, 방금 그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 나와요. 나오기는 오십 나오는데 육십육이 제일 좋을 것 같아서요. 그리고 이거는 이십 번은 제가 입고 있는 건데 요 가디건은, 음, 가슴 단면이 오십사고 기장이 오십사여서 딱 칠십칠 사이즈예요. 요거는, 음, 라인이 요렇게, 어, 전체적으로 레드 컬러고 라인이 화이트로 돼 있고 단추도, 단추도 되게 나무 단추 같이 되게 예쁘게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 제가 여기 어디까지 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오십사거든요. 기장이 오십사서 많이 긴 건 아닌데 제가 밑에 이렇게, 어, 그린색 바지 <laughs> 입었어요. 요렇게 요 정도 나와. 요 정도 나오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기에 좋고, 어, 옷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어, 컬러감도 예쁘고 요 라인에 화이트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게 되게 깔끔하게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요거 세일해가 아니 요거 이만, 세일해서 원래 이만 오천 원, 이만 삼천 원 드릴게요. 요거 이십 번 요거까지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또 행복한, 행복한 금요일 되시길 바라고요. 어, 새벽에 또 문자 넣어주시면 제가 또, 어, 단문 드리고 할게요. 순서대로 단문 드리고 할게요. 어, 또 여러분에게 또 좋은 일 많이 생기길 바라고요. 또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고 또 행복하시길 바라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